지역을 알리기 위해 어디든 발로 뜁니다. 명소란 명소는 <laughs> 다 찾아가죠. 황금 같은 주말. 휴일을 반납한 주인공은 고창군을 소개하는 청년 기자인데요.
고창은 정말 예쁜 곳도 많고 살기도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유네스코에 등재된 보물 7가지를 품은 세계유산 도시. 친구들이 일자리를 찾아 고향을 떠날 때 소정양은 여기서 할 일을 찾았죠.
안녕하세요. 저는 고창에 살고 있고 고창을 사랑하고 고창을 홍보하는 정소정입니다.
누구보다 지역을 아끼는 젊은이의 열정이 온 동네를 비추고 있는데요. 기자 소정양이 오늘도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한 폭의 그림처럼 고즈넉한 분위기의 고창군. 푸른 저수지를 마주하고 있는 한 외딴 집을 찾았는데요. 오늘 주인공의 보금자리입니다. 기사를 쓰며 하루를 여는 소정양. 취재를 위해 외출에 나섰는데요.
수정 씨가 고창에서 제일 좋아하는 곳은 어디예요?
저는 고창 읍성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낮에 봐도 예쁘고 밤에는 이제 또 불이 들어오다 보니까 다른 느낌으로 예뻐서 저는 가장 좋아하는 곳이 고창 읍성인 것 같아요.
고창군에서 정식으로 임명된 블로그 기자입니다. 그녀의 임무는 지역 홍보. 첫 번째 취재지는 병바위인데요. 이 일대에는 근사한 바위 3개가 있죠. 소정양도 잘 아는 곳이라고 하네요.
지금 취재차 우선은 왔는데 고창에 알고 보면은 되게 예쁜 곳이 많거든요. 그런 좋은 명소들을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았으면 좋겠어서 제가 먼저 와서 사진 좀 찍고 그리고 포스팅을 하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소반 바위를 찾았습니다. 절벽에 절묘하게 자리 잡은 두암초당. 모두들 이 앞에서 사진을 찍고 돌아가지만 <laughs> 주인공은 거기서 만족하지 않죠. 이곳에서만 볼 수 있는 풍경까지 카메라에 담는데요.
제가 주중에는 이제 제 본업이 있기 때문에 잘 못 다니고 주말에 한 최소 1회 이상은 다니려고 하고 있어요.
평일엔 목장에서 사무일을 하고 주말엔 기자로 변신합니다. 올해부터 활동을 시작해서 얼마 되지 않았지만 그전부터 꾸준히 고창군을 알리고 있었죠. 기자증까지 주어지니 그 열정에 불이 제대로 붙었다는데요.
소개할 만한 곳이 있으면 만사 제치고 달려간답니다.
아까 그 두암초당 가다가 보니까 멋진 바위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두 번째 취재지는 병바위.
예.
국가의 명승이자 유네스코 세계 지질공원으로 인정을 받은 곳인데요.
어떻게 지도에 지지 호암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인근 지명이. 좀 오래전부터 전설이 내려와요. 뭔 전설이냐면은 신선 한 분이 이 서해 앞바다로 쫙 이 돛단배를 타고 유람을 쫙 하는데 이 선운산 쪽이 풍광이 너무나 아름다운 거예요. 하늘에서 내려온 그 하얀 백마를 타고 선운산 자락 정상으로 올라갑니다. 야, 인간이 사는 세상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데가 있구나. 인천 선생님.
알쏘? 신선이 놀다가 술상을 뒤집자 <laughs> 술병이 거꾸로 꽂혔다죠. 그래서 병을 뒤집어 놓은 것처럼 보여 그 이름이 병바위가 됐답니다. 자세히 보면 이 독특한 모양이 매력적인데요.
선생님, 저 궁금한 게 있어가지고 혹시 병바위는 언제부터 생긴 걸까요?
예. 예. 아, 이곳은 지금으로부터 한 8천만 년 전, 그때가 중생대 백악기, 그때 이 선운산 쪽에서 엄청난 화산이 폭발합니다. 근데 요
사람들이 궁금해할 만한 것을 빠르게 캐치해서 취재합니다.
개구리 코에
정확한 정보 전달을 위해 꼼꼼히 묻고 메모하는데요.
구석이 살짝 걸린 신선이 너무나 좋은 거예요. 와서 보니까 대접도 좋고 술맛도 좋거든요.
너무 말씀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래요. 구경 잘하고 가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신속한 움직임은 기자의 덕목. 더 많은 명소를 소개하기 위해 발빠르게 움직입니다. 일주일의 기회는 <laughs> 단 한 번뿐이기 때문이죠.
아니요, 이제 다음 취재 가려고 이동하고 있어요.
열정이 대단하시네요.
이렇게 열심히 해야지 그래도 성취감도 있고 여러모로 좋은 것 같아요.
초등학교 5학년 때 고창군으로 이사를 온 주인공. 어려서부터 봐온 정겨운 관광지인데요. 이곳에서 쌓은 소중한 추억을 나누고픈 마음. 그게 소정양을 움직이는 동력입니다.
여기는 자연과 사람이 공존하는 생명의 습지라고 할 수 있어요. 고창 고인돌 유적과 함께 연계해서 탐방할 수 있는 지금 생태 관광 지역이에요.
고창군에서 함께 학창시절을 보낸 친구들은 각자 먹고 살 길을 찾아 뿔뿔이 흩어졌다는데요. 성인이 된 주인공 역시 주변의 큰 도시인 부산광역시에서 직장 생활을 하게 됐죠. 4년 반 만에 고향으로 돌아온 소정양.
지금 앞에 보이시는 거는 세계 최대의 고인돌이에요. 이게 300톤이라고 하네요.
지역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습니다. 낯선 것이 있으면 직접 찾아가서 취재하고 새로운 정보를 전달하죠.
이제 주변에서 고창에 이런 곳이 있었냐는 반응을 들으면은 저도 기분 너무 좋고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직접 쓴 기사를 많은 이들이 읽으며 공감하고 또 타지 사람들이 고창군의 숨겨진 매력을 알게 될 때 가장 보람차다고 하는데요. 밤까지 이어진 취재 열정. 오늘은 국가유산 야행이 있는 날입니다. 5년 만에 다시 개최돼 그 열기가 남다른데요. 고창의 역사와 정취를 오감으로 느끼며 국가유산을 색다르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시간이죠. 이렇게 역사적인 날 청년 기자 소정약이 빠질 수 없죠. <laughs>
오늘같이 지금 행사 취재 왔을 때에는 사람들이 이제 무엇을 궁금할지를 먼저 생각하고 뭐 화장실이라던가 이런 데 편리 시설이랑 그리고 먹거리 부스 이런 거 위주로 해서 취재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인공의 센스가 엿보이는데요. 화려하고 예쁜 시설 소개는 물론 관광지나 행사를 취재할 땐 화장실의 위생 상태를 체크해 관람객들이 편안하게 방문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어떻게 왔어? 소정아, 아유, 야, 너 힘든데 오늘 지금 또 이거 기자단 블로그 기자단 때문에 취재 나왔어?
맞아요. 왔다가 이모 여기 계신다 해가지고.
고맙다. 근데 너 진짜 열일한다. 직장 다닐라. 또 고창 홍보할라. 아유, 이뻐 죽겠네, 이뻐 죽겠어.
아니에요. 너무 고생 많으세요. 날도 더운데.
아니야, 괜찮아.
한 상인이 격하게 반겨주시는데요.
네, 리믹스. 우리 군산하마를 신청하셨던 우리 아버님 또 한 곡 시원하게 트로트를 신청해 주셨네요.
제가 얘 되게 이쁘게 보는 이유가요. 열심히 살아요. 일주일 내내 직장 생활하면서 또 주말에는 고창 홍보하려고 블로그 기자까지 하고 진짜 짱이에요.
자, 그래서 시원하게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남행열차.
그래서 제가 되게 이뻐해요. 얼굴도 예쁘잖아요?
네, 남행열차 신청하셔서요. 바로.
사람 소리, 음식 냄새 가득한 흥겨운 축제 현장. 어딜 가나 인기 만점입니다. 이 정도면 고창의 딸 아닌감요?
소정 씨는 고창이 왜 좋으세요?
저는 고창에서 태어나진 않았지만 고창이 고향이라고 생각해요. 고창에서 이제 초등학교부터 나왔는데 이렇게 살기 좋은 고창을 더 많은 사람들이 알아줬으면 해서 고창에 대해서 더 홍보를 하고 싶은 마음이 커졌어요.
젊은 친구들이 많이 와서 아끼는 고향이 더욱 살아나길 바라고 있죠.
그날이 올 때까지 발걸음을 멈추지 않을 예정입니다. 다음날 따사로운 아침.
엄마, 보리수 따요?
앵두 딸.
앵두 따요?
마당을 가꾸고 있던 주인공의 어머니.
우리 옆에 계신 분은 어머니예요?
네, 맞아요. 저희 엄마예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정소정 엄마 황경심입니다.
고운 미소가 어머니를 닮은 거였네요. 바깥에서는 어른스러운 기자의 모습이었다면 집에서는 가족을 잘 챙기는 예쁜 첫째 딸이라고 하는데요.
우리 딸이 어머니 많이 도와줘요?
네, 많이 도와줘요. <laughs> 큰 딸이다 보니까 매사 엄마를 제일 먼저 신경 써주는 것 같아요. 따면은 자기 입으로
도시 생활의 염증을 느낄 때마다 본가를 찾았다는 소정양. 조용히 어머니와 정원을 가꿀 때 비로소 마음이 편안해졌답니다.
지금 미니 송엽국을 심고 있어요.
이게 뭐냐 그러면
번화가의 화려함보다 자연과 어우러져 살아가는 것이 더 큰 행복임을 깨달았다고 하는데요. 그 후 도시 생활을 정리하고 이곳으로 왔죠. 가족과 커피 한 잔의 여유가 허락되는 곳.
지금 엄마랑 커피 좀 마시라고 드립 내리고 있어요.
처음엔 주인공을 걱정하던 어머니도 시간이 지나자 응원을 해줬다고 하는데요. 옆에서 보면 그렇게 장하고 대견스러울 수가 없죠. 아이고 내 딸 좋다. 사랑한다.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은 앞으로도 하고 싶은 일도 마음껏 하고 또 어디 가서나 인정받는 그런 딸로 성장했으면 좋겠어요.
기자뿐만 아니라 청년정책위원회 활동도 하고 있답니다. 다방면에서 재능을 발휘하고 있는 20대 청년. 꿈을 한번 물어볼까요?
앞으로의 꿈 있으실까요?
지금도 너무 살기 좋은 고창이지만 이런 고창을 이제 많은 사람들이 더 알고 찾아줬으면 좋겠고 항상 우리 가족들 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엄마가 지금처럼 저를 많이 믿어주고 지지해주면은 잘 살 것 같아요.
고창군에는 사는 곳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어려서는 자연 속에서 뛰어놀며 지금의 소정양을 있게 했고 성인이 돼서는 쉴 곳을 마련해 줬죠. 진정한 행복이 있는 이곳에서 인생의 페이지를 찬란하게 쓰고 있습니다.